형 못 쏜다.
쟤들 피 채워야 돼 어차피.
가자 했지.
핑 어디인데?
아, 보인다.
가자 일단 자리 잡자.
너 맘정이랑 같이 있어.
가자 가자 기가자 일단.
이랑 같이 있으라니까?
우리도 들어가야 돼. 어 컷. 한 명이 끝이었나 보네.
아, 어디더라?
야, 원서 봐
니가 지금 봤어야 돼.
와, 내 눈앞에 있어.
왼쪽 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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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걔만 잡으면 우리 팀.
어.
갔다 하라고 이러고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
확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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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대.
할 수 있다.
확 확
보인다. 거기 바로. 풀 잡아야 돼, 풀. 나이스, 기절. 제발, 제발, 나이스. 친구 온다.
야야 밖에 한 명 더 와. 밖... 야야 담벼락에 있어 조심해. 어 이게 다 봤다. 그렇지 내가 어그로 끌던가 하지.
브라보.
나이스. 일 대일 일 대일 일. 어 오른쪽 싸우고 있어. 나이스 잡았네.
건너편, 건너편, 건너편.
참고로 파츠 없어?
뭐야? 그래 야 죽여. 걔 무기 끝이야 일단.
아, 확.
살려주세요.
무기. Pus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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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
던졌다, 내가.
같이 들어가 원석.
조심, 조심.
나이스!
오!
이거 어딨어? 오케이 나이스. 보여? 둘 붙었다 보여? 셋. 슈탄 갈게.
아, 네, 확인이요.
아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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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.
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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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하나 나와봐 나와봐 슈탄 가게. 어 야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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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아.